뜨거우니까 울어가지고 더 느려질 뿐다 계속.
응.
뒤에는 달려 있습니다. 가자. 차, 차 조심하고.
지연아, 잠깐만.
우리 조수석 분께서 흰 거를 꼭 해야 된답니다. 흰 거. 야, 이 상판 때문에 이거를 못 살 뻔했는데 일단 시트지를 발라보겠습니다. 잘 해보자. 이거 어떻게 빼던데 이거?
그럼 이거 빼놓고 따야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그게 더 낫지.
응.
잘하십니다요.
이거를
네, 출고하고 지금 바로 옷을 이거부터 작업합니다. 떠노. 떨지 말고 떨지 말고.
여기서 이쪽에서 좀 잡아줄래?
음, 예, 알겠습니다.
안으로 넣어줘.
예, 알겠습니다.
맞지?
음, 맞나?
모르겠다.
맞습니다. 째라 째라. 쭉쭉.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좀.
잘 못하지?
응. 어느 쪽으로 떼서 붙일 건데?
안에서부터 밖으로. 나 자신 있다.
지냈나?
응.
좀 면적이 커가지고.
어? 벌써 뭐 하나 붙, 붙, 이쪽으로 돌아온나? 아니다, 이제 구겨지게 하지 말고. 딱, 딱 해봐. 어. 밑에 거를 당겨. 내가 붙일게.
오빠 네가 가운데로 와야지.
아니다, 아니다, 당기라. 어, 밑에 밑에 거 중간에서 딱 당겨.
뭐를 땡겨? 각이 안 나오나? 다 땡기라고?
어, 밑에 쫙 당기라.
전부 다 땡기라고?
어, 위에 거 앉아. 그 네 개 딱 잡아라. 맨 끝으로 팽팽하게. 오케이. 들어라, 들어라.
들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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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어라. 어.
너무 그쪽으로 붙여서 하지 말고 약간 여유 있게.
당겨 봐봐, 팽팽하게.
그래, 들고 있잖아.
어, 오케이. 이쪽, 그쪽이 좀 여유 있지?
여기는 어 많지?
자, 내가 붙인다.
엉성하다. 좀 엉성해.
뭐? 아, 잠깐만. 아, 이거를 딱 직각으로 들어야 되는데 이 직각이 나와야 된다.
뭐를 이래 들라고?
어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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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이래 되면 다 울어보는데 중간에. 아, 야, 안 된다, 안 된다.
떼봐라. 다 떼봐라 다.
아, 째집붙다.
뭐가?
이 시트지.
응.
이게 팽팽하게 해야 되는데
아니 팽팽하게 들고 있었는데 팔 아파 죽겠다.
이게 어떻게 들, 들어야 되냐 하면 이래 쪼그라게 들어있으면 붙이지를 못해.
뭐 어째 들으라 그러면.
내, 내, 내가 들어볼게. 내가 들어볼게.
실패다. 그거 잘라보라. 그거 자르고.
이거를 이런 식으로 들어야 내가 이런 식으로 들어야 붙여갖고 쫙 내려오지. 이래가 있으면 안 붙이진다 말이다.
오빠 니가 그래 들으라면 그거 더, 더 뜯어라 해야지. 아니 지금 다 떼피면 못 잖아. 잘라야지. 잘라서 이건 못 쓴다. 이건 다른 거 써야 된다. 다시 잘라야 된다.
와, 이 아깝다.
이거
입구가 다 생길 뻔했는데 팽팽하게 이래 당겨줘야 되는데 중간에서 이래 쫙 밀고 가야 되는데 꾸겨져 있으니까 내가 눌 그래 그래 눌 그래 눌리 아, 응.
말이 너무 많다. 알겠으니까 다. 아니 이건 확 들으라 얘기를 하든지 그 말이 많다.
응.
가르쳐주라 확실히 이래 해라 하든지. 본인도 확신이 없어놓고 깜짝해졌네.
다시 다시 다시.
자, 됐어, 됐어, 됐어. 그거, 그거만 빼봐.
붙이지 마. 들고 있어라. 아직 공중에.
아, 그거 다 떼지 말고 그거만, 그거만 딱 들고 있어.
뭐하노?
어, 어, 그거 됐다. 그, 그때까지. 그렇지, 그렇지.
이 정도 들으면 되나?
어, 어, 바로 직각이가 됐다. 잠깐만. 어, 그 상태로 딱 있어 봐봐. 됐어. 됐어. 살 내려봐, 이제 살.
어떻게 내리라고?
어, 어, 조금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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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금만 더, 어, 조금만 더, 조금씩. 그렇지, 그렇지. 이 각에서 계속 이제 붙여가는 거야. 됐다, 됐다. 자, 살 이제 힘 빼봐봐, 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급하게 하면 바로 깨지고. 이제 살 내려봐. 대각선으로, 어, 대각선. 조금만 더 내려봐. 이제 밑에 거 조금 더 벗겨내고. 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사이즈가 좀 크니까 그렇게 쉬운 건 아니다.
응. 안 쉽다.
난이도가 바로 울어볼 수도 있다.
응.
막 여기까지는 막 지금 막 깨끗합니다. 기포 하나 없습니다. 조금 더 떼라, 이거 밑에 거.
들어봐. 들고 있나?
음, 그러나 쭉 떼라. 더.
기니까 못 들겠다. 딱 들고 있어라.
아, 이게 완전 쇠까지 왔네.
응. 난이도가.
잘 누, 눕혀봐. 좀 더 눕혀봐. 아, 진짜 고난.
가운, 가운데 안에다 칼집을 내야 되나?
들어봐 봐봐. 내려봐 봐봐. 들어봐 봐봐. 어. 쉬운 작업은 아니다. 다시
그쪽이 막 계속 울었지?
이쪽부터 붙여갖고 이런 식으로 중간에서 이런 식으로 붙여. 그게 여기가 붙어 보니까 갈, 갈 구멍이 없다. <laughs> 나가. 알겠지? 계속 울어가 있다. 이거 붙여보자. 응. 잘 내려봐라.
내려가 밑으로.
어, 뒤로 뒤로 또, 니 몸은 어 그래 더 당기고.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욕 본다.
어.
다 같이 욕 본다. 공기가 좀 들어갔네. 괜찮지?
응.
먼지가 들어갔어. 밑에 거 한번 벗기라. 쫙 당기내라. 다 당기내라. 끝까지.
전부 다?
응, 좀 더. 오케이, 오케이. 다 왔다.
맞나?
끝이다. 어.
오.
오.
대박 사건.
와, 거의 다 살리냈습니다. 이거 완전 개판이었는데 살리냈다. 와, 빡시다, 빡시. 욕 봤다.
응.
드라이기 쓰면 싹 전기 이빨 내려갈 것 같은데 배터리
지금 구십이 퍼센트.
구십이 퍼센트. 오케이. 아이고, 이게 보통 일이 아니다 이거.
대다이 예상이 가운데 먼저 붙여야 되겠네. 평평한데 먼저.
어, 그렇지, 그렇지.
근데 얘가 평평해도 약간 둥글어 이렇게.
어, 상관없다. 어, 온다. 안 보인다. 이 쭈그라다.
아니네, 이건 케이블이 원래 여기 그거다.
어, 응, 오케이, 오케이. 모서리 잘 붙여야 된다. 오케이.
이게 약간 울어. 약간 이상하게 잘랐는데 그래도. 잘라지지?
잘라지지.
어.
한 방에 바로 가야 된다. 오케이.
어.
오케이. 와, 그래도 배터리 이래 드라이기를 트는데 배터리가 아직 에어컨도 지금 틀어놨거든요. 대박이네.
음, 음.
보자 보자 가. 밑으로 당기지 말고. 응. 일단 여기까지 단돌이 시작.
응.
오케이. 지그건네 테이블이, 검은색 테이블이 여기 막 아루가 잘 잡히가 지금 조수석분이 지금 마음에 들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에어컨 나오기 좋다.
어, 이거 왜 붙여놨노?
모르지. 내가 붙여놨는데 대각이다. 지금 완전 대각이다. 다섯 대가 붙여라.
아니다. 코너는 그럴 수밖에 없다.
응.
뜨거.
뜨겁지? 뜨거우니까 울어가지고 더 느려질 뿐다 계속.
응.
자, 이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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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었나? 오. 보자.
됐다, 자르자.
나와봐봐. 회사원 됐다. 회사원이 됐어. Oh my God. 봐봐라.
이야.
상당 퀄리티. 자, 남았습니다. 아직까지 더 해야 되는 엉망이다 지금. 드라이기 너무 센 걸로 뭐 그 모퉁이가 다시 울어보기 때문에 그 적절한 온도를 잘 줘야 됩니다.
어, 너무 온다.
기모도가 지금 마무리 자르고 있습니다. 요도 나중에 도링에 끼고 예, 작업하겠습니다.
응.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쪽에 당기고 음. 선을 잡아놨고. 음. 됐어 됐어. 네가 생각했던 퀄리티보다 좋나?
응, 좋네.
야, 이 라방 해도 되겠다. 혼자 캠핑카 안에서. 이런 거 좀 못 본다.
좀 봐라, 이런 것도.
응. 됐나?
응.
됐나?
됐다. 어.
오, 오케이.
음.
저도 저도 얇은 헤라를 안 사왔노. 과연 다다다 과연.
오.
아, 더 잡아넣어야 되는데
오. 아, 충분하다, 충분하다.
이게 헤라가 얇은 헤라가 없어가지고 충분하나?
어. 아, 됐다, 됐다. 충분하다, 충분하다. 응. 흘러가지고.
어, 한번 해봐라.
가위 어디 갔지?
잡아, 쎄 잡아. 음. 중간부터 이래 붙이고 대각선으로 밀어나가는 게.
오. 오, 됐다, 됐다. 좋다.
어?
좋다.
됐나?
어, 됐다, 됐다.
테이블 완성.
오, 오.
아, 이건 내 잘 안 하는데 안 했지 오래됐는데.
와. 이야.
보자.
좋다.
흰색 테이블로 야, 고퀄리티로 작업을 싹 다 했습니다. 괜찮나?
응.
오, 꾹꾹꾹. 욕 봤다.
응.
자, 오늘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맞는데.
안 나겠지 이제. 요런 데는 어쩔 수 없습니다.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안에 구석까지 요래 해갖고 요래 해갖고 오랜만에 다이. 상판 화이트로 다이 했습니다. 아, 허리 아파 죽겠습니다. 지금 칼하고 헤라하고 화이트 화이트 노래를 불러갖고 일단 돈 아끼습니다. 예쁘다.
음, 흰색이 훨씬 이쁘다.
어, 화이트. 아, 죽입니다. 재밌네. 단디 하던 안 하고. 마음에 드나?
음.
검은색이었는데.